시편 이십구 편 뇌성 가운데 계신 여호와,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내성을 발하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으로 낙태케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 전에서 모든 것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앞에 일련의 시들이 이십오 편에서 이십팔 편 다분히 비탄조인 반면에 본시와 삼십 편은 하나님의 구원사역과 영광에 대해 감사 찬송 드리는 내용이다. 또한 본시는 그 소재를 웅장한 자연현상에서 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십구 편과도 일맥상통한다. 본시의 중심 시어는 일곱 번이나 거듭되는 여호와의 소리이다. 이 소리는 산천을 울리는 뇌성 가운데서 자연과 인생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형상화시킨 시적 이미지라고 볼 수 있다. 전반적으로 볼 때 본시의 초점은 우주 삼라만상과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통치에 맞춰져 있다. 특히 뇌성 삼 절이 암시하는 은유적 의미를 생각할 때 이 시편은 여호와의 계시와 승리케 하시는 권능에 접한 성도들에게 경건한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도 남음이 있다. 특히 대적들을 무찌르시는 여호와의 권능에 대한 경외심은 소위 모세의 노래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삼 절과 드보라의 노래 사사기 오 장 사 절 오 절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을 연상시킨다.
본문은 대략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서두 일, 이 절과 말미 십 절, 십일 절은 하나님의 왕권을 찬양하는 내용이고 중간 부분은 삼 절로 구 절 하나님의 통치의 영광과 능력을 탁월한 시적 묘사로 찬미하는 내용이다. 이제 이러한 본문 내용을 보다 자세히 상고해 보면 다음과 같다. 첫째로 시인은 여호와를 경배할 것을 강력히 권고한다. 자연계에는 때로 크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다. 그 가운데는 기상의 변화로 말미암아 홍수나 벼락 등의 엄청난 파괴력으로서 인생들을 놀라게 하는 예도 있다. 이때 인생들은 자연의 위력 앞에 떨며 심지어는 자연의 신들을 만들어 경배하기까지 한다. 한편 근동 지방의 고대인들은 굉장한 힘으로 지상의 물질들을 파괴시키는 기상변화, 뇌성, 폭풍우, 번개 등에 놀라 기상의 자연신들을 숭배하였다. 그들은 실제 존재하지도 아니하는 자연의 신들이 이 모든 변화를 일으키며 자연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신봉하였다. 하나님께 대한 무지로 인하여 저들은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자신의 운명을 맡겼던 것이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러한 미신적인 고대의 신앙이 이방인들은 물론이요 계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까지도 사로잡았다는 사실이다. 호세아 일, 일 장부터 삼 장. 하지만 이러한 전체적인 분위기 가운데서도 다윗은 그 모든 기상의 변화가 하나님에 의해 주관된다는 분명한 진리를 깨달았다. 그리하여 그는 가증한 미지의 신들에게 보내었던 영광과 능력을 모두 여호와께 돌리라고 강권하고 있는 것이다. 일 절. 물론 그는 틀림없이 성령의 감동 안에서 이 귀중한 진리를 깨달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는 하나님을 알 자가 이 세상에 아무도 없기 때문이다. 아무튼 그는 이 진리 안에서 몽미한 이교도들과는 전혀 다른 시각으로 기상의 변화를 바라볼 수 있었으며 삼 절로 구 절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대한 믿음 안에서 고대인들의 두려움 대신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원한 승리를 확신할 수 있었다. 십일 절 또한 다윗은 여호와를 경배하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존재도 예외가 없다고 말한다. 일 절. 거대한 자연 만물도 여호와의 권능 앞에서 순순히 굴복하고 떨거늘 그 어떠한 존재가 그 앞에서 머리를 들 수 있겠느냐고 다윗은 주장하고 있는 것이다. 따라서 하늘의 천사들이든 지상의 권세자들이든 그 앞에 머리를 숙여야 한다. 그렇지 아니하면 백향목이 부러지듯 오 절 그들은 하나님의 치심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 권위와 무한한 영광을 돌리는 다윗의 충성을 볼 수 있다. 이러한 충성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지극히 작게 여긴 겸손의 산물이었음이 분명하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인생들이 여호와를 경배하기 전에 먼저 거룩한 옷을 입으라고 권면한다. 이 절. 이것이 인생에게 필요한 까닭은 하나님의 거룩성에 기인한다. 즉 하나님께서 지극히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를 경배하고자 하는 자는 거룩함을 옷 입어야 하는 것이다. 이 거룩한 옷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상징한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아무튼 다윗은 이 거룩한 옷의 필요성을 강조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성과 인간의 부패성을 동시에 말하였다. 이상과 같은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다윗의 중요한 사상을 엿볼 수 있다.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자요 만유의 주권자라는 사실이다. 하나님을 대신할 만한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 어떠한 인간도 자기의 본래 모습으로는 하나님을 경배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만일 그러한 자가 있다면 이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침범하는 신성모독죄를 범하는 것이다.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명백한 구분을 인식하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차이에도 불구하고 인생에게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으니 이는 곧 특별 은혜인 것이다. 둘째, 시인은 여호와의 권능을 뚜렷이 부각시키고 있다. 본문에서 탁월한 시적 표현으로 묘사한 하나님의 권능의 모습은 실제로 하나님이 폭풍우를 팔레스틴 전역에 몰아치신 때에 장엄한 광경을 연상시킨다. 그때 먼저 구름 가운데 굉음의 뇌성이 울려 퍼졌다. 이 소리는 여호와의 위엄 있는 소리로 다윗의 귀에 들려졌다. 삼, 사 절.
폭풍우는 단지 뇌성에 그치지 않고 번개와 폭풍을 동반하였다. 그때에 견고한 레바논의 백향목이 두 동강이 났으며 오 절 레바논 산과 시룐 곧 헤르몬 산이 마치 송아지 같이 날뛰는 듯 하였다. 육 절 다윗은 이 같은 묘사를 통해 거대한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권능 앞에 얼마나 무력한 것인가를 생생히 보여주고 있다. 특히 레바논의 백향목이 폭풍우, 폭풍우에 힘없이 꺾, 꺾여 버렸다는 묘사는 단순히 자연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지배권을 나타내기보다는 교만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하다. 즉 여기서 레바논의 백향목이란 교만한 권세자들을 상징하는 표현으로서 오 절 이러한 자들은 잠시 세상의 낙을 누리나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하고 만다는 역사적 진리를 가르쳐 주는 것이다. 이와 같은 상징적 의미를 지닌 폭풍우는 유다 남쪽의 가데스 광야에까지 미치었다. 팔 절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자연에 대한 통치가 팔레스틴 전역에 걸쳐 시행되었음을 말해주는데 다윗 당시에는 팔레스틴 전역이 전 세계로 이해되었으므로 이는 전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을 상징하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모든 민족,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가데스 광야에 살고 있는 암사슴이 뇌성에 놀라 이리저리 피하다가 경련을 일으키듯이 구 절 그 어떠한 인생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 놀라며 떨 수밖에 없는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권능이 모든 자에게 단지 놀람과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소망을 제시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이 성도들에게는 힘과 평강의 축복이 된다는 사실이다. 십일 절 여기서 다윗은 거룩한 성도를 위해 놀라운 권능을 베푸신 하나님의 중요한 한 사건을 기억한다. 그것은 노아의 홍수였다. 십 절 그때 하나님은 강포한 백성들을 쓸어버리기 위해 땅에 홍수를 쏟아 부으셨다. 창세기 칠 장. 이 홍수는 악인들에 대한 최종적 심판이자 무서운 형벌이었다. 그러나 노아와 그의 일곱 식구에게 있어서 그것은 심판이나 형벌이 아니었다.
반면에 그것은 그들을 죄악과 고난의 세상에서 건지셔서 새로운 세상으로 옮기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었던 것이다. 바로 그때 세상에 대한 왕으로서 홍수를 내리신 그 하나님께서 당시 팔레스틴 전역에 폭풍우를 내리고 계신다고 다윗은 믿었던 것이다. 다윗은 이 폭풍우를 통해 과거의 노아의 식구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생각했으며 아울러 영원토록 온 세상의 왕으로서 자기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그의 은총을 확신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한 가지 배울 수 있다. 곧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은 교만한 자에 대해서는 심판으로 나타나지만 거룩한 성도들에 대해서는 구원과 평강의 복으로 나타난다는 사실이다. 이러한 진리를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은 팔레스틴 전역에 몰아치는 폭풍우를 바라보며 두려워하기는커녕 하나님의 따사로운 품을 확신하였던 것이다. 한편 본문에는 내성을 의미하는 여호와의 소리가 모두 일곱 번 반복되어 있는데 삼 절로 구 절, 이는 계시록의 일곱 우레 요한계시록 십 장 삼 절을 연상시킨다. 이로써 하나님의 권능은 구약시대에나 신약시대를 막론하고 전 시대를 통틀어 동일하게 자연과 역사 속에 행하여진다는 진리를 깨닫게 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요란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보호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과 저희들에게 천국 소망을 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